뽕나무 버섯입니다. 뽕나무 버섯 붙이가 있는데, 이렇게 턱받이가 있으면 뽕나무 버섯, 턱받이가 없으면 뽕나무 버섯 붙이. 자, 이것이 뽕나무 버섯입니다. 턱받이 보이시죠? 주름살 밑에 턱받이. 이것이 뽕나무 버섯을 또 발견했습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자, 뽕나무 버섯. 뽕나무 버섯의 특징은 그 턱받이가 봤을 때, 턱받이. 예. 아주 싱싱합니다. 뭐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또 있습니다. 또 있어. 저기. 자, 이거 따가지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부서지면 안 돼. 아까. 자, 이거 다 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밀버섯이 있는데 모르고 발로 툭툭 치고 다녔습니다. 저기 이렇게 밀버섯이 여기. 자, 어우, 상태 좋은 상태. 밀버섯 특징이라 그러죠? 가 표면에 흰 가루, 그리고 약간 물방울 무늬, 그리고 대공을 뽑으면 길어요. 이렇게 길어서 기른 게 특징이고요. 주름살과 대공이 만나지가 않는다는 점. 와, 대박 밀버섯을 만났습니다. 와, 이거를, 와, 이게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 네. 자, 이렇게 놓고 얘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밀버섯 특징입니다. 특징. 물방울 무늬, 자, 밀버섯 수확량입니다. 밀버섯 많이 땄습니다. 요거, 능이를 발견했습니다. 아, 한 송이. 큰 거. 손바닥만한 거 하나. 여기 작은 거. 아, 비 맞았어요. 아, 아깝다. 그래도, 올 들어 그래도 괜찮은 능이를 만난 것 같습니다. 요전에는 이삭을 줍듯이 거의 자네로 돌아가는 아이들이었었는데, 요거 주변에, 이렇게. 아, 역시, 여기, 그쪽으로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 있었구나. 있었어. 자, 그래도 상태 괜찮죠? 포자를 더 알렸어야 되는데. 자, 내년에 또 보자. 애들이, 아, 이게 작죠? 작지만, 그래도, 능이라는 거. 예. 으아. 자. 아, 으아. 요렇게 능이. 요렇게 땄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송이, 두 송이, 세 송이. 쏙 들어가라. 이끼 속으로 쏙. 바람구멍을 잘 막아주고, 내년에.